나는 오늘 전당포에서 돈을 빌렸다. 나는 평범한 사회 초년생이다. 어엿한 직장에 다니고 있고 아주 예쁜 여자친구도 있다.
오빠, 우리 이번 주 주말에 뭐 해?
아 맞다. 이번 주는 그녀와 내가 만난 지 100일째 되는 날이다. 그녀를 깜짝 놀라게 해줄 만한 기념일을 준비하기로 한다. 선물은 뭐가 좋을까? 1주년을 기념하는 의미에서 반지? 아니면 그녀가 좋아하는 가방? 그녀의 몸매에 딱 맞는 A컵 속옷? B컵? 설마 C컵? 분위기 있는 레스토랑도 예약해두자. 술이 약한 여자친구를 위해 한 방에 훅 간다는 예거밤? 아 아니, 이런 분위기에 와인이 빠질 수 없으니 최고급 와인 폭탄주를 만들어달라고 하자.
아, 오늘따라 왜 이렇게 어지럽지? 오빠, 나 오늘 집에 못 들어갈 것 같아.
오늘 밤은 드디어 성공인가? 아이씨 뭐야! 어쨌든 이번 주는 여자친구와의 100일 기념일이다. 하지만 내 통장에 돈이 없다. 누가 말했던가? 월급 통장은 스쳐 지나가는 것이라고. 돈이 없으니 돈이 안 드는 선물로 준비해보자. 상품권 대신 정성스럽게 쓴 손편지? 비싼 립스틱 대신 챕스틱? 다이아몬드보다 더 아름답다는 꽃반지? 그렇다면 비장의 선물, 사랑스러운 나의 키스? 안되겠다. 역시 돈이 필요하다. 그래, 내 오랜 친구 상훈이. 그 녀석과 나 사이에 돈보다 더 단단한 무언가가 있다. 상훈아, 난데! 나 돈 좀 빌려주... 여보세요? 여보세요? 아, 짜증나, 그지 새끼들. 에이, 그지 새끼. 얘도 돈이 없나 보다. 인스타그램에서 돈을 빌릴 만한 친구들의 근황을 살펴보자. 전당포? 영화에 나오는 거기?
어서 온나. 전당포는 처음이제.
전당포? 괜찮을까? 무섭지만 여자친구와의 100일 기념일을 위해 전당포에서 돈을 빌리기로 했다. 생각보다 사람들이 꽤 많다. 아니, 생각보다 이상한 사람들이 꽤 많은 것 같다. 아니, 저거는 말도 안 돼. 저런 것도 가능해? 저 물건들에 비하면 내 건 내 보물 1호 맥북이 과연 얼마나 나올까?
다음 손님. 다음 손님.
드디어 내 차례다. 얼마가 나올지 떨리는 마음으로 물건을 내밀어 본다. 30만원? 50만원? 그 돈으로 여자친구와의 100일 기념일을 잘 보낼 수 있을까? 안 되는 건 아니겠지? 제발. 제발! 어? 벌써요? 아니, 신용조회 그런 거 안 해요? 불법 추심은요? 아니, 저 잘 모르시잖아요. 제가 어떤 사람인 줄 알고 이거를 참. 위조지폐 아닌가? 맞네, 맞네, 사임당. 아, 나왔어. <laughs> 감사합니다. 잘 쓸게요. 맥북이와 다시 만나려면 원금과 2.9%의 이자를 한 달 내로 가지고 오면 된다. 자기. 아, 이번 주말에 뭐 할 거냐고? 뭐 하고 싶어? 말해봐봐. 아, 아무튼 나는 오늘 전당포에서 돈을 빌렸다.